zc 삼사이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. 여기 제목을 주의 깊게 봐주세요. 연립방정식의 해와 그래프라고 되어 있는데 연립방정식의 해와 그래프 간의 관계에 대한 설명입니다. 육 번 문제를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기 문제에 두 일 차 함수, 첫 번째 일 차 함수, 두 번째 일 차 함수, 두 일 차 함수가 있는데 그 그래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이상한 것을 좀 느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식을 봤을 때 이것이 일 차 함수라기보다는 일 차 방정식으로 익숙합니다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죠. 이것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인데 여기서는 두 일 차 함수라고 표현을 했죠. 이상하지 않나요? 그 일 차 함수의 그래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이상한 정도는 아니지만 이 방정식에 대해서 우리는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첫 번째 식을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함수꼴로 바꿔야 되죠. y는 이 엑스 빼기 십삼입니다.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십삼이 y절편이고 기울기가 이 엑스죠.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질 것이고 두 번째 식의 그래프를 그리려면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고친 다음에 이것의 그래프를 그려야겠죠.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그래프를 그리고 그 두 그래프의 교점이 a, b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프의 교점 a, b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것을 구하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죠. 자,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차근차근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일 차 함수식은 이것이 일 차 방정식이고 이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다 배웠죠. 그래서 해를 좌표평면 위에 찍어보면은 이런 점들이 모두 해인 것을 우리는 지난번에 확인했습니다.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이 다 첫 번째 일 차 방정식의 해인 거죠. 이것이 선처럼 보인 거였고 이 두 번째 식도 이 해를 구한 것을 좌표평면 위에 표시를 하면은 이런 점들이 다 두 번째 식의 해죠. 그래서 쭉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직선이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각각인 해의 공통인 해가 이 교점인 것이죠.
그래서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위에서 준 두 식을 연립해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입니다. 쌤, 이거 연립방정식 풀라고 문제를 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이 아니라 미지수가 두 개인 방정식을 그래프로 표현하고 또 하나의 미지수가 두 개인 방정식을 또 하나의 함수 그래프로 표현한 다음 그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지금은 결과적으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해서 답을 써야 되지만 앞으로 두 그래프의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다는 것을 장착을 한다면 이 뒤에 나오는 함수 문제들을 엄청나게 쉽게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. 저를 믿고 열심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팔 번 문제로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까요? 두 일차 함수 두 개의 식이 주어졌는데 이제 우리는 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이 답이라는 것은 알았지만 우리는 연습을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식을 그래프로 그려볼 것입니다. 첫 번째 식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삼 와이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죠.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y절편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누워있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식의 경우 사 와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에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이죠. 대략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y절편이 사분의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그래프죠. 어, 그래프가 멀리서 만나네요. 이 만나는 점이 A, B가 됩니다. 그래프 그리는 연습은 됐지만 실제 A, B를 그래프로 찾아낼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답은 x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사는 영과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빼기 삼은 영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아서 그것이 A, B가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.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세요.
두 문제를 살펴봤는데요. 이런 방법으로 이 라인의 모든 문제를 풀기에는 너무 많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연립방정식의 해는 구하지 말고 두 함수식의 그래프를 그리는 정도로 마무리해도 좋겠습니다. 아랫 라인 설명은 생략하고 옆 라인으로 가겠습니다. 이번 유형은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는 문제인데 십사 번을 보시면 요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말입니다. 그런데 앞에서는 고생을 했지만 여기서는 문제에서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보여주네요. 이게 해결이 되면 연립방정식을 순식간에 풀 수가 있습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와 그래프 관계를 이제는 아시겠죠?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 그래프의 교점입니다. 그런데 교점의 좌표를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죠? 마이너스 삼, 삼이 되는데 이것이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것이죠. 이거 찾는데 일 초면 됩니다. 십오 번도 풀어볼까요? 첫 번째 식의 해는 이것들이 모두 첫 번째 식의 해이고 두 번째 식의 해는 이것들이 모두 두 번째 식의 해가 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그런 해는 요 교점인 거죠. 그래서 교점의 좌표가 이, 사이기 때문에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, 사가 됩니다. 이것도 일 초 만에 찾을 수 있겠죠. 첫 번째 페이지는 이 정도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zc 삼사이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. 십팔 번 문제는 답이 삼 콤마 일이네요. 삼 콤마 일 끝. 이번 유형은 첫 번째 페이지 첫 번째 라인에서 했던 것과 거의 똑같은데 방정식을 함수 그래프로 그리는 연습을 했었죠. 자, 빨간색 그래프와 파란색 그래프를 한 번 더 그려보죠. 요 방정식은 사 와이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플러스 사분의 삼이죠.
이런 그래프는 그리기가 쉽지 않지만 많이 연습하다 보면 이런 그래프도 빠르게 잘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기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이것이 영이 되죠. 그래서 삼, 영을 점으로 하나 찍습니다. 그리고 y절편이 사분의 삼인 것도 쉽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연결하게 되면은 이런 직선이 생기는데 이것이 첫 번째 식의 그래프이고요. 두 번째 식의 그래프를 y는 삼 엑스 더하기 사로 하게 되면은 y절편이 사이고 삼 엑스 이렇게 여기를 지나겠죠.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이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이죠. 보면은 일, 일하고 가까운데 확인을 한 번 더 해보시면 일, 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일, 일이 되는데 그래프를 그리는 것만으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게 됐죠. 좀 신기하지 않나요? 방정식을 함수 그래프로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서 방정식의 해를 찾는 이러한 능력은 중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고등학교에 가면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처럼 사용하는 스킬입니다. 꼭 잘 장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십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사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y는 엑스 마이너스 사, 두 번째 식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. 첫 번째 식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엑스 마이너스 사, y는 x 이런 그래프인데 마이너스 사 이런 것들은 연습을 많이 했죠? 금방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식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 엑스, 자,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것들은 이제 금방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랬을 때 이 그래프의 교점이 여기죠. 요거는 일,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방정식, 연립방정식의 해는 일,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연립방정식 풀 때보다 훨씬 간편하다는 것을 느껴야 됩니다.
지금까지 두 페이지에 걸쳐서 문제를 풀어봤는데 중학교 이 학년 관점에서는 크게 와닿지 않겠지만 이 두 페이지는 수학 공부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연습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뒤에 남은 문제들을 풀다 보면 이 스킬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좀 더 느끼게 될 것입니다. zc 삼사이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. 여기 다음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두 일차 함수, 이것은 진짜 일차 함수 식이네요. 두 일차 함수 그래프가 일, 마이너스 이에서 만날 때, 그 얘기는 일, 마이너스 이가 이것의 공통된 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x에 일, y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은 이 등식이 성립되어야 되죠. 그리고 두 번째 식에도 마찬가지로 일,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되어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등식 하나의 미지수 하나는 일 차 방정식이고 그것을 암산으로 풀 수 있어야 되죠. 처음 식은 a 더하기 육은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러면 a가 마이너스 팔이 돼야 등식이 성립합니다. 두 번째 식도 이분의 일 더하기 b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는데 그러려면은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돼야 이 등식이 성립하죠. 그래서 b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입니다. 이 문제는 a, b 값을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a, b는 마이너스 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렇게 약분하면은 이십이 되겠습니다. 이십팔 번은 x에 마이너스 일, y에 칠을 대입하면 a 값을 구할 수가 있죠. 이것을 계산하면은 삼인데 그러면 a가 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식에도 마이너스 일과 칠을 대입하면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마이너스 b죠. 마이너스 b에 오를 더했을 때 칠이 된다는 것은 마이너스 b는 이가 돼야 되는 것이고 b는 마이너스 이인 거죠. 그래서 답은 a 빼기 b이기 때문에 a 인 사 빼기 마이너스 이 해서 답은 육이 됩니다.
아래 문제도 잘 푸시기 바라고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삼십삼 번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두 일차 방정식 그래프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, 이이기 때문에 여기 x에 마이너스 일, y에 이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에도 x에 마이너스 일, y에 이를 대입하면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방정식이 되겠네요. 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답을 쓰게 되면 답은 오입니다. 각자 한번 연립방정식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유형 문제도 형태만 좀 다르지 앞의 문제랑 거의 똑같습니다. 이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고 했는데 이 교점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죠. 그래서 삼 콤마 일, 삼 콤마 일을 이 연립방정식에 대입을 했을 경우에 등식이 모두 성립돼야 됩니다. 여기에 삼과 이를 대입하면은 육 더하기 a는 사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이이고 두 번째 식에 삼과 이를 대입하면 구 빼기 b는 이가 돼서 b는 칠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A 빼기 b 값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빼기 칠은 마이너스 구가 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zc 삼사이는 다른 것에 비해서도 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나머지 뒤에 나오는 문제들을 포함해서 끝까지 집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